네, 이번 시간은 저희가 이 facets라는 기능에 대해서 어, 먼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facets라는 기능은 뭐냐면은 어, 저희가 앞서서 어, 이 scatter plot을 그려봤었는데요. 이 scatter plot에 어, 컬러 인수에 저희가 클래스라는 변수를 지정을 해서 이 scatter plot을 그리게 되면은 이 각각의 차종별로 이 포인트의 컬러가 다르게 이제 보여지고 어, 이 분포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네, facets 기능은 이 변수를 X축으로 해서 이 지정된 행 또는 열만큼으로 이제 이 plot을 나누어서 이 분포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어, 코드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실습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 변수는 어, 하나의 변수뿐만 아니라 두 개 정도의 변수를 가지고도 나누어서 저희가 이런 grid 형태로 이제 배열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엔진 크기, 그리고 고속도로 연비를 가지고 기본적인 plot을 그렸고, 이 facets라는 기능을 가지고 facet, facet grid라는 어떤 함수를 가지고 어, 이 디알브이, 그 다음에 실린더, 이 각각의 어, 기준으로 나누어서 이제 plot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어, 저희가 ggplot으로 그렸던 이 plot 자체를 아까 이런 facet 말고도 어, 우리가 한 번에 같이 두 개의 plot을 하나의 이미지로 출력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저희가 이쪽 왼쪽에는 앞서 그렸던 이 엔진 크기와 고속도로 연비, 그리고 이 클래스에 따라, 따라서 이 각각의 컬러를 달리 했었던 어, 이런 plot을 하나 그릴 수가 있고요. 또는 오른쪽에는 어, 동일하게 X축에는 엔진 크기, Y축에는 고속도로 연비를 그리되 어, 이 클래스 종류에 따라서 이 포인트의 크기를 다른 형태로 이렇게 plot을 그려서 이것을 하나의 이미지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때 이제 저희가 추가로 이 grid extra라는 라이브러리를 어, 추가로 설치해서 실행을 시켜가지고 어, 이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앞서 왼쪽에 있는 plot을 A라는 객체에다가 저희가 assign을 해주고, 그리고 B라는 객체는 이 오른쪽의 plot을 assign을 한 다음에 이 grid arrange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이제 각각의 plot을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부분도 이어서 저희가 실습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이 plot을 보시면서 어, 한 가지 이제 어, 이 시각화를 나타낼 때 어, 어떤 형태로 해야지 이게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조금 느끼셨나요? 어, 이 보시는 것 같이 왼쪽에 plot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plot을 보면서 어, 뭔가 이 데이터에 대한 어떤 분포라든지 어, 이런 이해도가 높은 plot이라고 하면은 이 오른쪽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점 크기가 다르지만은 어떤 이 각각의 점이 어떤 클래스에 해당되는지 어, 한 번에 파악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시각화를 가지고 이 시각화를 통해서 데이터를 나타낼 때는 우리는 조금 더 빠른 이해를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어, 특히 이 ggplot 내에서 이런 컬러라든지 또는 이 포인트의 사이즈, 그 다음에 모양 또는 이 투명도 정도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을 효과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 사용 목적과 그리고 데이터의 형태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이제 numeric 변수, 그러니까 수치형 변수 같은 경우나 이런 정량적 변수 같은 경우는 크고 작음이 있고 또는 이 수치 간에 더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사이즈라든지 특히 뭐 상한과 하한이 있을 경우에는 이 알파 값을 가지고 뭔가 이런 그래프를 조금 더 더해서 시각화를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categorical 변수라고 했을 때는 대부분 이제 범주형 변수라든지 또는 정성적 변수에 해당할 텐데 어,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어떤 집합 A, B, C 등으로 치환이 가능하고 어, 이런 변수들은 서로 더할 수가 없고 그리고 크고 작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는 실질적으로 이 categorical 변수의 경우에는 이 컬러를 이제 지정을 할 때 특히 열 개 미만의 범주에서 사용을 할 때 조금 적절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쉐입라는 부분들은 지금은 이 각각의 모양이 원 형태로 되어 있지만은 이 쉐입 쪽에다가 어떤 클래스를 지정을 하게 되면은 이 각각의 포인트 모양이 달라지게 됩니다. 근데 이 경우에도 보통은 일곱 개 미만의 범주일 경우에 어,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어, 뒤에 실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R에서 실습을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가 facet 기능에 대해서 한번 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facet 기능을 일단은 어, 보려면요. 위에서 일단 저희가 작성했었던 이 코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일단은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각 클래스별로 이 포인트가 컬러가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facet 같은 경우는 어, 이 앞서서 그렸었던 이 코드를 그 가지고 그대로 네, 구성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똑같이 그래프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가 이 클래스별로 저희가 나누어서 그래프를 그릴 때는 facet wrap이라는 어, 함수를 가지고 첫 번째 클래스를 기준으로 저희가 그걸 나눌 거고, 그다음에 각각의 이제 이 plot들을 어, 몇 행으로 이제 구성을 할 건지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때 nrow라는 인수값에 제가 두 개 행으로 만약 나눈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을 해주시면은, 확대해서 보시면은 지금 각 이 plot, plot이 이 클래스별로 분포가 지금 이 엔진 크기 그리고 고속도로 연비에서 각각의 plot으로 나누어서 지금 예, 그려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나의 변수를 가지고 이것들을 나눠서 볼 때는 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은 두 개 이상의 변수를 가지고 저희가 이것들을 다시 나눌 때는 어, 동일하게 mpg 데이터를 가지고 x는 엔진 크기, 그리고 y는 고속도로 연비, 그리고 geom scatter plot을 저희가 그릴 거고요. 이제 두 개의 행을, 아, 두 개의 변수를 가지고 나누어서 그릴 때는 facet grid라는 함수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디알브이, 그다음에 실, 실린더 이런 개수로 저희가 나누어서 이렇게 그려보면은 네, 다시 확대해서 보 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각각의 X축으로 또 이렇게 plot이 구성, 그 각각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Y축을 기준으로도 이제 각각 사, F, R 이런 형태로 이제 어, 이 plot들이 나누어져서 그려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렇게 저희가 그릴 때는 어, 이렇게 조금 facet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지금과 같은 형태의 경우에서는 사실은 facet을 했을 때 전체적인 분포를 한눈에 조금 알아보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러한 목적으로 이제 그릴 때는 앞서서 저희가 이 컬러로 나누어서 그렸던 것이 어떻게 보면은 시각적으로는 더 효과적이라고 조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어서 저희가 이 플롯을 어, 두 개의 플롯을 하나의 이미지로 출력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들을 저희가 이제 보통 grid arrange라는 함수를 이용할 건데요. 어, 먼저 이 패키지는 이 ggplot 안에 따로 예, ggplot 안에 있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어, 따로 패키지를 추가로 설치를 해 주셔야 되고요. grid extra라는 그 이름의 어, 이 패키지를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패키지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따로 설치는 안 할 거고요. 네, 보시는 것 같이 다음으로 어, 이 설치된 라이브러리를 load를 해줘야 됩니다. grid extra로 이렇게 이제 실행을 하시고 나면은 어, 우선은 어, 좌측 plot에는 어, 다음과 같이 한번 한번 plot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X에는 저희가 많이 그렸던 엔진 크기, 그리고 Y에는 고속도로 연비, 이 컬러로는 이 클래스를 가지고 scatter plot을 하나 그려서 A라는 객체에다가 assign을 해줍니다. 네, 한번 A라는 네, 이런 식으로 프린트를 하면은 네, plot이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B라는 객체에는 저희가 어, 네, B라는 객체에는 어, 한번 ggplot 그다음에 데이터는 mpg, 이번에는 x는 똑같이 엔진 크기, y도 이제 그 고속도로 연비 대신에 이 포인트 포인트 크기를 사이즈를 클래스로 이제 지정을 해주고 똑같이 plot을 이제 B의 객체에다가 assign 해주고 한번 프린트를 해보면은 네, 이런 형태로 그 plot이 그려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제 보시는 것 같이 이 two-seater부터 해가지고 에스유브이까지 이런 형태로 점점 크기가 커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참고로 이 클래스는 categorical 변수이기 때문에 서로의 크, 뭐 크기의 대소가 따로 있진 않습니다. 근데 다만 임의적으로 이 각각의 클래스별로 이, 이 포인트의 크기를 달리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렇게 보셨을 때 사실은 이 각각의 원이 어떤 크기에 해당되는지 어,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렵고, 마치 이 에스유브이가 뭔가 조금 더 큰 크기, 뭔가 큰 것들을 나타내는 것처럼 조금 오해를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사실은 이 각각의 어떤 변수들의 속성에 따라서 어, 적절하게 이것들을 설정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이어서 저희가 어, 다시 돌아와 가지고 한번 그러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plot을 하나의 어, 이미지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때는 grid arrange라는 함수를 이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plot 개체를 넣, 넣고 그 다음에 이 plot의 모양을 어, 어, 행과 열의 개수를 가지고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나란히 저희가 배치를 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행의 개수는 하나일 거고, 그 다음에 이 column, 이 각각의 두 개를 나란히 걸, 하기 때문에 ncol 이쪽 부분은 이로 이런 식으로 해서 출력을 하게 되면은 네, 보시는 것 같이 어, 이렇게 plot들이 왼쪽에는 어, 저희가 A 객체에다가 지정했었던 plot이 그려졌고요. B 오른쪽에는 B 객체에다가 그렸던 plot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그러면은 저희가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 중에서 이 컬러 대신에 어, 다른 것, 뭐 shape라든지 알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지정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shape를 제가 클래스로 지정을 하고 한번 어, scatter plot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어, 지금 각각의 이 포인트 모양이 어, 각각 이 클래스 기준에 따라서 다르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 SUV 쪽에는 따로 이 모양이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ggplot 안에서 이 shape 같은 경우는 총 여섯 가지, 여섯 개의 구분되는 변수까지를 이제 다룰 수가 있는데, 어, 이 변수 안에는 이 데이터들이 일곱 개 이상이기 때문에, 일곱 개 정도이기 때문에, 어, 이 마지막에 있는 에스유브이가 따로 모양을 배정을 받지가 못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shape를 이용할 때도 이 변수들이 뭐 일곱 개 이상이 될 경우에는 어, 쓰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이 shape 대신에 아까 저희가 같이 봤던 것처럼 뭐 예를 들어서 사이즈로 했을 때도 사실 이 사이즈라는 부분 자체가 어, 이 카테고리 변수기 때문에 이 카테고리 간에 어떤 크기의 뭐 순서라든지 뭐 대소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이 카테고리 변수에는 사이즈를 쓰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알파값 같은 경우는 이 포인트의 어, 투명도를 의미를 하는데요. 한번 확대해서 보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 각각의 클래스별로 이 포인트의 색깔의 이 컬러 투명도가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도 사실은 이 투명도에 따라서 어떤 이 포인트가 어떤 이 클래스 안에서 어, 어느 부분에 해당되는지 사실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이 부분 역시도 이 카테고리 변수에는 사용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저희가 이 facet 기능하고 그리고 grid arrange 그리고 각각 알파 값 그리고 뭐 사이즈 뭐 그리고 shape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했는데요. 어, 이어서 이제 계속적으로 어, 이 ggplot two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